트럼프의 상호관세 제동. 그 배경과 향후 전망은? 해당 뉴스들의 헤드라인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미국의 법원이 트럼프의 상호관세에 제동을 걸었다고 한다. 미국의 어떤 법원이 어떤 제도, 어떤 법적 근거로 트럼프의 상호관세에 제동이 걸렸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고 향후 전망까지 알아보도록 하자. 해당 내용은 AI 프로그램의 문답 형식을 통해 발췌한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일단 트럼프의 상호관세는 행정명령으로 시행되어 왔는데 이 행정명령에 제동을 건 기관이 미국 국제무역법원이다. 해당 기관에 대해 먼저 알아보자. 미국 국제무역법원 U.S. Court of International Trade CIT는 미국의 통상 및 관세 관련 소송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연방법원입니다. 뉴욕시에 소재하며 미국 헌법 제3조에 따라 설립되었습니다. 주요 역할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관세 및 무역 분쟁. 수입 관세, 반덤핑 관세, 정부 보조금 관련 분쟁 등 국제무역과 관련된 소송을 처리합니다. 둘째, 판결의 구속력. 세계무역기구 WTO와 달리 CIT의 판결은 미국 정부가 반드시 따라야 하는 법적 구속력을 가집니다. 셋째, 관할권. 전국적인 관할권을 가지며 미국 기업뿐 아니라 포스코, 현대제철 같은 해외 기업도 이 법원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넷째, 구성. 9명의 연방판사로 구성되며 이들은 대통령이 지명하고 상원의 인준을 받아 종신직으로 임명됩니다. 예를 들어 최근 2025년 5월 28일 CIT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권법 IEEPA를 근거로 부과한 관세가 불법이라는 판결을 내렸으나 이는 연방순회항소법원에서 일시 정지된 바 있습니다. 이 법원은 국제무역의 공정성을 유지하고 법적 분쟁을 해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미국 국제무역법원이 헌법에 따라 설립된 기관이라 행정기관의 구속력을 가지겠구나. 둘째에도 나와 있듯이 미국 국제무역법원 CIT의 판결은 미국 정부가 반드시 따라야 하는 법적 구속력을 가진다면 트럼프의 행정명령을 통한 상호관세는 이제 효력을 잃는 건가? 미국 국제무역법원 U.S. Court of International Trade CIT 2025년 5월 28일에 내린 판결에 따르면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국제비상경제권 헌법 IEEPA를 근거로 부과한 상호관세는 무효로 선언되었으며 해당 관세의 시행이 영구적으로 금지되었습니다. 이 판결은 IEEPA가 대통령에게 무제한적인 관세 부과 권한을 부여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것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이 법을 자의적으로 해석하여 관세를 부과한 것이 부적법하다는 원고들의 주장을 법원이 받아들인 결과입니다.
현재로서는 CIT의 판결로 인해 IEEPA를 근거로 한 상호관세 부과 행정명령이 법적으로 무효화되었으나 연방순회항소법원의 집행정지로 인해 즉각적인 효력 상실은 보류된 상태입니다. 항소심의 최종 결과가 나올 때까지 관세 부과의 법적 효력은 불확실하며 품목별 관세는 계속 유지됩니다. 추가적인 법적 진행 상황을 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아, 트럼프의 상호관세에 대한 행정명령은 국제비상경제권한법 IEEPA를 근거로 한 조치였구나. 국제비상경제권한법은 뭐지? 국제비상경제권한법 International Emergency Economic Powers Act IEEPA는 1977년에 제정된 미국 연방법으로 대통령에게 국가 비상사태 시 경제적 조치를 통해 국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광범위한 권한을 부여하는 법률입니다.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목적, 국가안보, 외교 정책, 경제에 위협이 되는 비상사태에 대응하기 위해 대통령이 경제적 제재, 자산 동결, 무역 제한 등을 신속히 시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권한, 외국 자산 동결 및 압류, 특정 국가, 단체, 개인과의 금융거래 제한, 무역 및 상업활동 규제의 수출입 제한, 관세 부과 다만 최근 CIT 판결로 관세 부과 권한은 제한됨. 비상사태 선언. 대통령은 IEEPA를 발동하기 위해 먼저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해야 하며 이를 의회에 통보해야 합니다. 비상사태는 매년 갱신 가능합니다. 적용 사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란 제재. 1979년 이란 인질 사태 이후 이란 자산 동결 및 금융 제재, 테러 단체 제재, 알카에다, ISIS 등 테러 조직과의 금융거래 차단, 중국 기업 제재, 화웨이, 틱톡 등 국가 안보 위협으로 간주된 기업에 대한 제재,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이 IEEPA를 근거로 캐나다 25%, 중국 10%, 한국 25% 등 57개국의 상호관세를 부과했으나 이는 CIT에서 불법으로 판결받음 2025년 5월 28일.